어우, 얘 이상하게 축이동을 하고 공격을 해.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네요. 어우, 야, 씨. 그래도 뭐 언젠, 언젠 잘 싸웠어. 잠깐만. 으아, 너 어디로 잡어? 야, 어? 얘한테 히트 액션 쓰긴 아깝네요. <laughs> 댄서도 그냥 이상한 애 같은데? 모래투구 준결승. 더 싸움꾼 철권 사카이. 어어어어. 일단 히트 액션 한번. 아이고. 어? 예? 음, 그냥 이상한 녀석인 듯. 모래무투 결승. 어, 마스크 야쿠자. 아까 어, 자, 특기가 호랑이 떨구기라고 나와 있는데 나 호랑이 떨구기를 아직 못 배웠어요. 그냥 써지나? 될 리가 없지. Brazilian soccer kick. 어, 노다운, 히트 피니시, 스피드 스타, 회피, 선제 공격, 히트 액션. 뭐 이래저래 많이 얻었네 점수를. 야, 그래도 등급이 아직 오르지 않았어. 자양강장 승혜왕. 어, 이렇게 한번 싸워본 음, 사람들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거군요. <laughs> 저놈의 유아플레이. 도대체 왜 유아플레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거야? 또 나왔냐, 이 어설픈 녀석?
유아플레이라고 하면 그 분밖에 없죠. 크레이지 베이비 곤다와라 조장. 특기가 응석 펀치래. 아, 이 아저씨 피통이 두 칸이던데 근데? 어, 그래요. 그죠? 맷집 하나만큼은 인정해줘야겠어. 아, 저게 응석 펀치야? 저것이 그 소문의 응석 펀치인가? 어디다 머리를 들이, 들이밀어? 어? 어디로 뛰는 거야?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점점 피가 차고 있어. 강권투기 신예급 결승, 언더독 킬러 복서 후지키. 아, 그냥 호쾌하게 찍어버리네요. 간단하게 만피가 됐어요. 역시 아직 시, 역시 나는 신예급에 있을 몸이 아니야. 자, 강권투기 강풍급 나왔네요. 대난전 유희 무법은 뭐야? 아, 여덟 명의 파이터들이 참가하는 난전 배틀. 일 승만 하면 우승. 무기들이 낙하하는 가운데 싸운다. 어, 무기 방어구는 소지가 불가능하고 그렇대요. 복, 싸움, 복싱, 레슬링. 요리? <laughs> 요리를 하는 친구가 나와요? 자, 그러면 대난전 유희무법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는 그 유도하는 친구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대난전 유희무법. 아, 쟨가 보다. 지옥에서 온 요리사. <laughs> 저 아저씨 누워서 시작하는 거야. 이런 건 그냥 도망가 있는 게 최고죠. 니들끼리 싸워라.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들끼리 싸우게 놔두고요. 난 이렇게 도망다닙니다. 무기나 하나 들고 이렇게 도망다닙니다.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와, 근데 게리버스터 홈즈가 체력이 크다. 어이, 난 평화주의자예요. 역시 저 어설픈 놈이 제일 먼저 저 터지고 있구만. 난 평화주의자예요. 어, 이 친구는 좀 공격을 해둬야 될 것 같아. 오, 야, 멋진데. 역시 영원한 적도 친구도 없는 곳인가. 아, 이리 오지마. 니들끼리 싸워요. 저 다림질을 해줘야 되겠구만. 따이! 아, 게리버스터 홈즈 피통 너무 커. 피통 큰 애들끼리 싸우게 놔두고요. 나는 튑니다. 아, 이제 뭐야, 파이널 쓰리야? 아니야, 오지마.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어, 나만 노리나? 비겁한 자식들? 그래 그래, 잘한다. 오호, 이제 일 대일이 됐군요. <laughs> 이런 거지. 오, 단숨에 랭크 C가 됐어요. 호연무투 일 대일의 화염 매치 삼 연속. 바닥에서 분출되는 불꽃의 주의. 어, 일단 요거부터 하고요. 레슬링 레슬링 싸움 요리 레슬링. 어, 걔는 유술 한다고 그랬는데 야구가 있어. 유술, 어, 레슬링 쪽에 어, 편입돼 있을래나? 가라데가 있고. 여기 한번 가보죠. 자, 호연무투 이레전 붉은 파괴자 레드맨. 뒤에서 목조르기. 어, 바닥 불조심.
아, 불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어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네. 이런데 도망갔어야 되는데. 으아. 안돼 안돼. 빨리 끝내자. 아유, 뜨거워 뜨거워. 자, 호연모토 준결승 사나운 황소 탄잔 히로요시. 이거 다 아마 일본 프로레슬러들이었던 걸로. 용과 같이 식스에서도 나왔던 친구죠, 이 친구. 어, 피통 파란색. 거기다 불. 난 도망가고요. 어, 어, 난 튄다. 난 튄다. 와, 피통이 엄청나게 크구만. 어, 내가 잡았는데? 헐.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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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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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쪽이다. <laughs> 멍청한 놈. 불, 불. 아이. 오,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자, 마지막은 가라데. 호연모트 결승. 철의 주먹 야나기 마사오 오십이 세. 되게 평범하게 생긴 아저씨인데? 가라데의 달인인가? 어, 하지만 펀치는 매섭다.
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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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안 돼. 와, 잘 잡히지도 않고. <laughs> 그래, 불에 타. 불에 타라. <laughs> 좋아, 작전이 좋, 좋았어. 불구덩이로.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멍청아, 우리 같이 죽었잖아. 와, 뭐, 뭐야! 몸 탄 거 봐. 아, 아, 잠깐만. 아이, 내가 저 아저씨를 불구덩이로 던지려고 그러는데 내가 빠져버렸어. 나이스. 어, 안 끝났네? 기분 상쾌 파공왕. 어, 희한한 무기들이 많이 나오네요. 암살술. 아, 유술 나왔다. 여기, 여기, 여기겠다. 전격무투 일 대일의 전류 폭파 매치. 전류 폭파 매치? 아, 접촉하는 폭발하는 벽의 주의. 유술이 드디어 나왔어요. 전격무투 일의 대. 자, 피풍이. 아, 벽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자, 그러면 벽으로 던져버리죠. 이렇게. 어, 안 죽었네? 자, 유술. 어, 카와치 겐쇼 맞네요. 이 녀석을 무찌르면 되겠죠? 오, 헐. 와, 이게 뭐야?
아우, 잡지 마라. 잡을 수가 없네, 얘는. 안돼, 안돼. 으아! 아, 이 자식은 잡을 생각만 하는 것 같아. 진짜 유술에 미친 녀석 같네요. 잡기에 사람 던지는데 맞들려서 유술을 한다고 그랬죠? 어우, 잠깐, 약 못 먹네? 난 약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약을 안 사갖고 왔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피통 꽉 채우고 들어올 걸 그랬네요. 약을 안 사갖고 들어온 게 아니고 그, 그, 어, 피통을 꽉 안 채우고 들어왔는데 약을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어제 투기장에서 약을 먹을 수 있다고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젠장. 그래서 어, 좋아. 왔지? 아, 뭐 ultimate hit mode가 이래. 아, ultimate hit mode가 굉장히 꽂아졌습니다. 아, 어쨌든 얘는 잡았어. 됐어, 그럼. 아, 피를 꽉 채우고 들어왔었어야 되네, 이거. 아, 완력과 코지마 사토시. 어우, 뭐야, 스터너. 왜 너 오스틴 흉내를 내고 그래?
아! 뭐야, 일본의, 일본의, 일본의 오스틴이야? 아, 크로스라인까지.
態度が気に食わ ねえな。
뭐하는 짓이야? 망했어요! 망했어! 투기장을 너무 얕봤다. 에이치피를 꽉 채워왔어야 되는데. 으아. 아, 그래도 뭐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죠. 카와치 잡으러 온 거니까.
ん？
음. 상대를 던지고 기뻐해서는 강해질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성장에 기뻐해야만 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はい。
어, 그러게 그냥 보내기엔 아쉬운 인재인데? 어, 마지막 건설에서 일해볼 생각 없나? 카와치 소헤이와 만나라. 뭐야? 젠장, 그럼 다시. 어? 이 할아버지는 뭐지?
ふう。
솔직히 아, 옆에서 수련을 쌓기로 했어. 자, 야나기 마사오 마지막 건설에 입사했습니다. 오, 이 투기장에서 꺾은 사람들 다 직원으로 이, 얻을 수가 있나 본데. 아, 얜 등급이 너무 형편없다. 쓸어버립시다. 게리 버스터 홈즈. 좋아요, 레드맨. 뭐 강한 친구는 많을수록 좋죠. 어, 그러고 보니 그 뭐야, 기저귀 입은 아저씨는 어, 마지막 건설로 안 오네. 그래요. 와도 받아주지 않을 생각이었어. 아, 다시 소텐보리로 가야겠네요. 그 아이와 만나려면.
그래, 맞아. 유아 플레이. 그 아저씨는 와도 안 받아, 안 받아줍니다.
行きましょう。
어? 너 아직도 쫓아다니고 있었냐? 어? 아, 여기서 그, 음, 건설, 마지막 건설 플레이할 수 있는 거구나. 음, 한래가 가까이 있네요.
何見てんだ。
미안하지만 너희들과 놀아줄 시간은 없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이렇게 먹으면 다 먹는 거네요? 오케이.
気に入ったぜ。
아, 역시 배도 별로 안 부르고 체력은 많이 차는
さ、行くか。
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した。
아주 좋은 식당입니다. 자, 그럼 택시 타고 오사카, 어, 소텐보리로 갑시다.
なんか用 か？
당신 뭐야? 어, 고테츠. 강철인가요? 시설 복구의 극. 어, 말을 걸었더니 신기하게도 깡패들이 없어졌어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여기 길거리에서, 어, 무서운 형들을 만나면 사람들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それでは出発いたします。
맞아? 그래요. 뜬금없이 그냥 심심해서 말 걸어봤는데 동료가 됐어.
아, 네, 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공지를 많이들 못 보시나봐.
行きましょう。
네, 그 아프리카에서 안 하고 이제, 음, 카카오에서 합니다. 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죠?
そんなに急がなくても。
어, 잠깐만요. 아, 여기 열쇠 소리 나는데? 자, 싸우기 싫으면 사야마랑, 사야마랑 대화를 아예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encounter가 걸려버렸군요. 그러면 해버리는 수밖에. 나는 사실 평화주의자라 안 싸우려 했습니다만 걸어오는 싸움은 거절하지 않죠. 너냐? 한 마, 어, 두 마리나 남았네? 어, 사야마가 잘 싸워.
行きましょう。
しばらく寝てろ。
응? 열쇠가 어딨지? 열쇠 파인더에서 소리가 계속 나는데, 어, 아래쪽인가요? 어, 아니다. 소리가 없어졌다. 어, 소리가 없어졌는데? 그럼 여기 말고 하나 또 있다는 얘기죠?
ああ。
이쪽인가? 오케이. 야, 이거 열쇠 파인더 정말 좋은데? 어, 자, 형, <clears throat> 형을 개심시켜주고 왔죠. 악귀가 떨어져 나간 듯한 얼굴로 돌아왔다는 거야? 즐겁게 단련하고 있다는 거야? 오, 카와치류 내던지기 오이서.
ああ。
자, 고무술 소년 완료.
자, 그러면 소지품 바로 써주죠. <laughs> 마지막 건설 사장 표창장은 언제 받은 거야? 어, 이걸 수여함으로써 직원이 성장한다고? 어, 그런 게 있었네요. 약간 그렇고. 지금 뭐 책 받았잖아. 카와치류 내던지기 오이서. 적에게 붙들렸을 때 받아치며 던질 수 있다. 아, 이거 그거구나. 오, 이거 대박인데? 아까 제가 투기장에서 당했던 그것이군요. 어, 좋아. 바로 배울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음, 히트 액션 아니고 배틀 스킬이겠지? 어, 어, 꽤 많은 경험치를 요구하네요. 민첩 쪽에. 자, 그러면 드디어, 드디어 서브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를 진행하죠. 극장 앞 정보원을 찾아라. 아, 이거 가무로초죠?
何見とんねん。おい、おい、こら。待てやこら。
어, 무서운 형아들이 쫓아와요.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빨리 도망가자.
それでは出発いたします。
어, 정보원 극장 앞 광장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택시 타고 가죠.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어, 딱 이게 버스 정류, 아니, 택시 정류장이 많아진 게 좋아요. 이게 딱 극장 앞 거리 딱 앞에까지 가죠.
それで は出発いたします。
옛날엔 어, 택시 정거장이 그 사이드에만